12단원으로 돼 있지. 여기는 직선의 방정식. 자, 직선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사실 이것도 뭐 마찬가지로 다 배웠어. 중1 때도 배웠고 중2 때도 배웠고, 중1 때는 정비례, 반비례 이런 거 하면서 정비례는 직선, 반비례는 곡선 이런 거 배웠었고, 중2 때는 1차 함수 하면서 배웠어. 맞지? 근데 얘들아 봐라, 제목이 1차 함수로 나왔던 중2랑 다르게 얘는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나왔어. 맞지? 두 개 무슨 차이가 있게? 즉 얘는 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했고 1차 함수, 당연히 이 두 개의 관계에 대해서 이제 저 뒤에서 배우긴 할 건데 분명히 뭔가 차이가 있으니까 이걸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한 거야. 자, 직선의 방정식의 일반형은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 이거를 직선의 방정식의 일반형이라 그러고, 1차 함수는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이렇게 쓰자. Mx 플러스 n. 자, 요렇게 된 거를 1차 함수라 그래. 그러면 선생님 얘도 저렇게 이런 식으로 모양으로 바꿀 수 있잖아요. 다 넘겨서 는 0 만들면 되잖아요. 또는 얘를 또 y는 해가지고 바꾸면 되잖아요. 그러면 두 개가 같잖아요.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데 바꿀 때를 잘 봐야 돼. 거기서 차이가 나온다고. 얘를 함수식처럼 y를 는으로 바꾸려 그러면 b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c야, 맞지? b를 나눌 거잖아. 맞나? 이때는 b가 0이 아니어야 이렇게 나눌 수가 있다고. 그래서 함수처럼 함수로 나타낼 수가 있어. 그럼 만약에 b가 0이면 어떻게 돼? 얘들아, b가 0이면 얘가 0이잖아? 그러면 우리 ax 더하기 c는 0이지, 맞지? 이거 x는 마이너스 a분의 c인 거야. x는 뭐다? 이거 나중에 그래프로 나타내면 이렇게 돼. x는 얼마다? 이거지, 맞지? 이건 함수가 아니잖아. 맞지? 그래서 얘랑 얘는 이거 두 개씩은 이것도 표현할 수 있고 이것도 표현할 수 있고 이것도 표현할 수 있어. 근데 x는 얼마, 즉 y 앞에 계수가 0이 되는 얘는 직선의 방정식밖에 표현을 못해. 함수는 얘를 표현 못해. 얘는 함수가 아닌 거야. 그래서 요 선 하나가 차이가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직선의 방정식이라 그러면 여기 있는 네 개의 선 다 말하는 거고, 1차 함수를 배울 때는 얘는 안 나와. 알겠지? 근데 어쨌든 이 네 가지 선 다 직선이니까 이 직선에 대한 방정식을 세우는 거에 대해서는 나온다 이거지. X는 얼마, Y는 얼마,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직선들 해가지고. 알겠어? 두 개 차이 잘 알고 여기 단원 공부하자.
자, 109번 문제를 풀면서 하나씩 더 보겠어. A라는 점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B 2, 마이너스 2에 대해서 이 AB를 1대2로 뭐 하는 점? 내분하는 점을 지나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 맞지? 자, 내분하자. 1 더하기 2, 3분의 2 마이너스 8, 2 마이너스 8, 3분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0. 그럼 이 내분하는 점은 몇 콤마 몇? 3분의 마이너스 6이니까 마이너스 2 콤마 3분의 마이너스 10이니까 마이너스 4가 되겠네. 맞지? <clears throat> 자, 요걸 지나고 기울기가 2여야 된대. 니네 중학교 2학년 때 함수식 구하는 것처럼 하면 이렇게 구해. Y는 기울기 2x 플러스 b라 놓고 대입한다고. 맞지? 지나니까 마이너스 4는 2 마이너스 2 더하기 b. 따라서 b가 얼마 돼? 0 되네. 맞지? 아, 그래서 y는 2x다 이렇게 구하는데, 이제부터는 기울기가 m이고 지나는 한 점이 x1, y1이다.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y-y1은 기울기 m의 x-x1이다. 얘를 해가지고 많이 한다, 알겠지? 그래야 나중에 뭐 기울기가 뭐든 간에 항상 지나는 점 찾으시 하면 이 모양으로 바꿔서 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요 방법대로 해볼까? 얘를 지나니까 y-y1 그럼 플러스 4가 되고 기울기 2 x-x1 플러스 2가 되고, 그걸 정리한다고. 2x 플러스 4 플러스 4 넘어가니까 y는 2x 이렇게 넘어갔지? 근데 원래 직선의 방정식 구하라 그러면 이렇게 적기보다 아까 직선의 방정식 일반형 있잖아. 2x 마이너스 y는 0 이런 식으로 많이 적어. 알겠지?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요거를 잘 알아줘야 돼. 기울기가 m이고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이야. 자, 그럼 괄호 2번은 x축의 양의 부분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60도래. 자, x축, 이게 x축이야. y축 어떻게 있을 건데 얘 양의 부분과 이루는 이 각의 크기가 몇 도래? 60도래. 얘들아, 기울기는 뭐분의 뭐? x 변화량분의 y 변화량이지, 맞지?
요거 분의 요거 이런 식의 기울기잖아. 비율이잖아. 맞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 분의 이거 해도 되고. 자, 직각삼각형으로 봤을 때 얘가 밑변분의 높이가 되네. 맞지? 이건 뭐랑 똑같아? 탄젠트. 즉 탄젠트 값이 x축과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탄젠트 값이 즉 기울기의 값이다 이거야. 탄젠트 60 얼마? 루트 3. 맞지? 기울기를 알려줬어. 그리고 자, 그러면 즉 기울기 m은 루트 3이고 누굴 지나? 2 루트 3,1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아래 y-1은 기울기 루트 3에 x-2 루트 3 y는 자 루트 3 x 요거 곱하면 마이너스 6 되제? 마이너스 1 넘어가니까 요렇게 되겠네. 맞나? 근데 보통 이제 어떻게 쓴다고? 루트 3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5는 0 이렇게 쓰는 연습을 계속 하라고. 그러니까 함수 y, x, y 관계식으로 표현한 거잖아. 맞지? <clears throat> 자, 그러면 319쪽 한번 봐봐. 넘어가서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319쪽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거. 다음 페이지 320쪽 x절편 y절편이 주어졌을 때 직선의 방정식 이런 식으로 있지? 문제를 보면서 또 설명 이렇게 설명을 한다. 한 번 더 해줄게. 그러니까 321쪽에 대표 유형 110번 봅시다. 1번 점 두 개가 주어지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와 1,6. 이 선분 AB를 1대2로 외분하는 점과 마이너스 1,8을 지나야 된대. 자, 이거 외분하자. 몇 대 몇으로? 1대2로 외분. 순서 잘 기억하라 했지? 내부는 괜찮다고 바뀌어도 맞지? 근데 내부는 바뀌어도 괜찮다고. 근데 외부는 바뀌면 잘 안 되니까 1 빼기 2분의 1 1 마이너스 마이너스 6이니까 이렇게 되겠네. 이거 누가 다 들어있어? Y 마찬가지 1 빼기 2분의 6 마이너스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4. 그럼 외분점은 얼마 나오나? 마이너스 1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7, 마이너스 1분이니까 마이너스 10. 얘랑 또 누구랑 지난대? 마이너스 1,8 지난대. 점 두 개 있으면 우리가 누구부터 구할 수 있다? 기울기부터 구하기 시작하지.
이거에서 이거 빼고 또는 이거에서 이거 빼고, 뒤에서 앞에 거 뺐으면 y도 뒤에서 앞에 거 빼야 돼, 맞지? 똑같이 방향. 우리 여기서 이거 빼볼까? 그러면 마이너스 6분의 여기서 이거 빼자. 마이너스 18. 기울기가 얼마? 3 나왔네. 그럼 기울기가 3이면서 이 두 점을 지나니까 둘 다 지날 거 아니야, 맞지? 그럼 얘로 좀 해도 좋고 얘로 해도 좋다 이거야. 근데 조금 더 뭔가 쉬워 보이는 것 가지고 할까? 얘로 만들게. y-8은 기울기 3에 x 플러스 1. 이렇게 정리해서 넘기면 되잖아, 맞지? 자, 다음 2번 봐. 4, 마이너스 6을 지나는 직선이 있는데 그 직선의 y절편이 x절편의 3배가 된대. 자, 여기도 설명 한번 해보자. 우리 x절편이 a고 y절편이 b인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 거야. X절편은 점 중에서 특별한 애지. X축에 의해서 절편된 점, 맞지? 그래서 얘는 점으로 나타내면 몇 콤마 몇? A, 0이라고 나타내고, 얘는 점으로 나타내면 얼마? 0, b라고 쓴다고, 맞지? 그러면 두 점 가지고 만드는 이 방법하고 똑같이 하면 되잖아, 맞지? 기울기부터 구하자. A 빼기 0분의 0 빼기 B 마이너스 A분의 B야. 그리고 Y절편 바로 나와 있으니까 Y는 마이너스 A분의 BX 더하기 B 이렇게 쓴다고, 맞지? 1차 함수 배울 때 이렇게 했지? 직선의 방정식 나타내려고 그러면 양변에 A 곱하고 다 넘기면 된다고. 이해돼? <clears throat> 자, 근데 이거는 이제 중학교 때 우리가 배웠던 거고, 또 다른 방법. X절편과 Y절편을 바로 알면은 X절편분의 X 마이너스 Y절편분의 Y는 항상 1이 된다는 요식. 그게 요 앞에 나와 있는 개념이야. 아, 더하기. 더하기, 더하기, 더하기 돼야지, 일단. X절편분의 X 더하기 Y절편분의 Y는 1. 요게 요 앞에 나와 있는 거라고. 그래서 얘로 해가지고 바로 정리해도 똑같은 식이 나온다 이거야. 알겠어? 절편을 할 때 식을 만드는 방법. 자, 그럼 문제로 돌아가서 뭐라 했어? X절편이 Y절편의 3배래. Y절편이 A라 하면 X절편은 3A가 되겠네.
만들까? X절편분의 x 더하기 y절편분의 y는 얼마다? 1 된다고.
바뀐 거 아니에요?
어디? 아유. 아, 맞네. y절편이 x절편이 3배라 했네. 오, 날카로웠어. 이렇게. y절편이 x절편이 3배니까 맞지? 근데 얘가 누굴 지난대? 4, 마이너스 6을 지난대. 4, 마이너스 6 지난다 하면 a 값 나오겠지, 맞지? 자, 대입해보자. A분의 4 더하기 3a분의 마이너스 6은 1. 양변 얼마 곱할까? 3a. 3a 일단 곱하자, 알겠지? 아니면 이거 약분하던가 이렇게. 그리고 a 곱하자. 4. 얘 a 곱하면 마이너스 2는 a래. 따라서 a가 얼마? 2네. 그럼 직선의 방정식 구하니까 a는 2니까 여기 2, 여기 6 넣어주면 끝나네. 요렇게 놔두던가 아니면 양변에 6 곱해가지고 또 만들어주던가 뭐. 자, 그 다음 111번으로 바로 또 넘어가자. 111번 가니까 이렇게 돼 있어. 1번. 점 3개가 한 직선 위에 있다. 이것도 중학교 때 배웠던 거지. 한 직선 위에 A라는 점, B라는 점, C라는 점 다 있다는 말은 이거 중에서 두 개 가지고 기울기 만들면 그 기울기가 항상 같다는 거야, 맞지? 자, 기울기 정확하게 나오는 거 AB 가지고 기울기 만들자. 요거 저거 빼면 얼마? 3분의 요거 저거 빼면 얼마? 9니까 여기에서 기울기는 항상 3이 나와야 돼. 그럼 누구로 할까? 얘랑 얘로 할까? A하고 C로 만들자. 2 빼기 A분의 5 빼기 A-5. 조심해야 돼. 갈로 해야 돼, 항상. 갈로. 그럼 얘는 2 빼기 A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5니까 10 마이너스 A가 되겠네. <clears throat> 요게 얼마 돼야 된대? 3 돼야 된대. 양변에 2 빼기 A 곱해서 10 마이너스 A는 6 마이너스 3A가 되겠고, 넘어가면 2A는 마이너스 4, A는 마이너스 2겠네. 그러면 C점은 마이너스 2, 얼마? 마이너스 7 이렇게.
자, 다음 2번. 세 점 A, B, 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 존재하지 않을 때. 얘들아, 점 3개가 하나, 둘, 셋 분산되어 있으면 무조건 삼각형 나오지. 말은 저렇게 다르게 했지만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으라는 문제지. 한 직선 위에 있는 세 점 찍어가지고 삼각형이 돼, 안 돼? 안 되지. 하나라도 조금만 이렇게 엇나가도 삼각형 만들어지잖아, 맞지? 그러니까 괄호 2번은 말만 다르게 했지 같은 문제를 낸 거야. 자, 괄호 2번 니네가 계산하자.
원래였으면?
어? 원래였으면 그만할라 했지.
원래대로 해도 되는데.
넘겼잖아 이미. 자, 112번 한 개만 하고 마치자.
괜찮은.
근데 얘도 어차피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이니까 생각이 안 날 뿐이잖아. AB가 0보다 크대. 다음 BC도 0보다 크대. 그 말은 A와 B와 C가 있을 때 A가 양수면 B도 양수, B가 양수면 C도 양수, 맞지? 즉 부호가 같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A가 음수면 B도 음수야. B가 음수니까 C도 음수인 거야. 맞지? 그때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이 지나지 않는 사분면을 구하시오. 얘에 대해서 하려고 그러면 Y는 나타내서 하지. 자, 그리고 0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다 0이 아닌 거지 지금. 그래서 바꾸자. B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C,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됐다고. 요게 기울기고 요게 Y절편이야. 기울기와 Y절편이 있으면 1차 함수 그릴 수 있잖아, 맞지? 좌표 평면에 그릴 수 있잖아. 자, AB 부호가 같으니까 양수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살아있어서 기울기 음수. BC 부호가 같아서 양수인데 앞에 마이너스 살아있으니까 Y절편 음수. 그리자. 기울기 음수면서 Y절편도 음수이네. 여기 Y절편 음수 맞지? 기울기 음수. 어디 안 지나? 1, 4분면 안 지나지. 여기까지.
저 1, 2, 3, 4.